안녕하세요. 오늘은 한남 뉴타운 최근 동향과 요즘 고객분들이 어떤 매물에 관심을 가지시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문의를 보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상가 근생 매물을 삼십억, 사십억대에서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한남 뉴타운 사 구역 올근생 매물은 도로가 평당 약 일억 오천 수준이고요. 현재 나온 매물 중 대지 오십 평이 칠십오억인데 분양시 오십 평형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가격은 일부 조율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매수 금액이 부담된다면 근생 대신 기존 주택을 삼 년 안에 매도하는 조건으로 일 주택 요건을 맞추시거나 기존 주택을 유지하면서 취득세 부담은 있지만 이 주택자로 삼십사 평형대 분양을 받을 수 있는 한남 뉴타운 오 구역 단독주택 매물을 추천해 드립니다. 매매가는 사십억, 전세 오억이 가능해서 실투자금은 약 삼십오억이면 되는데요. 요즘 이런 매물은 정말 귀합니다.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 정부에서 융자 육억 제한 정책이 발표된 이후 한남 뉴타운에 대한 문의는 늘었지만 조금 더 기다리면 가격이 내려가겠지 하는 생각으로 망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경험상 가격이 날개 달고 오를 때는 신중해야 하지만 이렇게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는 시기에는 매수 기회를 잡는 게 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한남 사 구역과 오 구역 모두 가격대별 매물이 다양하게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남뉴타운 대박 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